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입술을 다문 하늘아 들아, 내 마음에는 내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 내가 끌었느냐, 누가 부르더냐, 답답하라. 말을 해다오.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한 자국도 섰지 마라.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넘어 아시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다 웃네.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남 같은 머리털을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혼자라도 가쁘게나 가자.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도랑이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 나비 제비야 깝치지 마라. 맨드라미 들마꽃에도 인사를 해야지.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매든 그 들이라 다 보고 싶다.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다오. 살찐 젖가슴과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발목이 시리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웃어 없다. 답을 하려무나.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아마도 봄 신령이 집혔나 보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겨 가네. 이상화.
8월의 첫째 일요일이 밝았습니다. 오늘 최고의 휴가철이죠. 지금 휴가 가서 계시는 분 상당히 많을 거고요. 또 친인척이 와서 집안에 손님으로 와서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한 자식집이나 부모 집에 또 가서 지금 같이 만나서, 그죠? 또 담소를 나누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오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일제강점기에서 힘들게 참 이렇게 뭡니까, 그 일제 탄압에 있을 때 이상화 시인님이 이런 시를 이렇게 적었죠. 그때 기분과 이래 기분이 비슷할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가 바로 1926년대인데요. 그러면 당장 딱 그 100년 전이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100년 전에 6월호에 이제 이상화 씨가 일제에 대한 저항의식과 조국에 대한 애정을 절실하고 소박한 감정으로 노래하고 있다. 나라를 잃어버린 한과 저항의식을 주축으로 하여 식민지 치하에 가난하고 굶주린 속에서 살아가는 농촌 아낙네들이 흘리는 뜨거운 눈물과 소박한 감정에서 우러나오는 말없는 반항의식을 나타내고 있고, 동족애와 식민지적 비애를 극복하고 일어서는 저항의식을 나타내주고 있다. 나비야 제비야 깝치지 마라. 구절이 깝치다는, 까불거리다는 뜻으로 쓰인 것이 아니라 재촉하는 뜻으로 쓰이는 것이다. 깝치지 말라는 재촉한다는 거죠. 그리고 맨다라미, 진짜 맨다라미가 아니라 민들레를 뜻하여 들마꽃은 제비꽃을 의미한다. 맨드라미는 민들레를 얘기하고, 그죠? 또 들마꽃은 제비꽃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런 어떤 이 나라에 살고 있는데, 이거는 호랑이 꼬랑지죠. 뭐 토끼 꼬랑지도 하기도 하고요. 살고 있는데 왜 남의 땅에 사는 기분을 느끼는지, 정말 이렇게 한평생을 살면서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집안에도 우리가 이제 부자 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뭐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는 이런 연습도 해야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70이 넘은 분들은요, 집에서 뭐 이렇게 소위 말 잘 안 쓰는 물건들은 대부분 좀 버리는 게 좋고요. 특히 목재로 나무로 된 이런 거는 뭐 당근마켓이나 중고마켓 이런 데서 별로 사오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자동차도 중고를 살 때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고요. 시트 같은 거는 다 이렇게 갈는 게 좋습니다. 바꾸는 게 좋다는 거죠. 거기에는 사람의 혼이 있고요. 사람의 영가도 있을 수가 있고요. 사람의 인이라 그러죠. 그래서 요즘도 차 안에서 또 나쁜 짓을 많이 한, 또 그 차를 무슨 차 어디에 이용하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그 다음 집안에도 뭐 영정사진을 엄마 아버지는 물론 보고 싶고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지만 영정사진을 걸어 놓는다든가 이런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냥 뭐 까만 보자기 사서 제사 때나 쓰고 명절 때나 쓰고 이렇게 보관해 놓는 게 좋고요. 집에 또 이렇게 화분이나 또 이렇게 오래된 거 안 쓰는 물건 이런 거는 아깝지만 그냥 버리는 게 좋습니다. 사실 아깝기만 하지만 1년 1년 지나다 보면 한 번도 안 쓰는 물건, 한 번도 안 쳐다보는 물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자들은 가면은 집이 아주 깨끗해요. 이 집에 뭐가 있을지 뭐 이렇게 보일 정도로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냥 물론 뭐 돈이 많아서 벽에도 TV 장치가 돼 있고요. 또 벽 속에도 뭐 냉장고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 보이는 거는 거의 보이지가 않죠. 특히 부자일수록 더 보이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부자로 살고 건강하게 살고 하려면은 70이 넘어서는 특히 점점 버리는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래야만이 좀 내가 마음을 행복하게 좀 즐겁게 살 수가 있고, 비우는 만큼 부자가 되고 버리는 만큼 부자가 되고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수많은 이 부자님들이 제가 오시기도 하고 상담을 하고 그거는 집에 가보면요, 깨끗하다는 겁니다. 특히 화장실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뭐 꽃을 놔둔다든가 뭐 플라스틱을 놔둔다든가 철제를 놔둔다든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냥 향수 하나 정도 이런 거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비우는 게 좋고 버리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 버리고 비울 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왕 저 휴가 가 계시면은 집안 걱정, 나라 걱정 다 내려놓고 지금은 비우시면서 지금 그 순간을 만끽하고 즐기다 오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습니다. 그죠? 옛날에 그 미국의 지그 지글라 씨가 미국에 갈 때까지는 걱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차피 걱정해도 비행기 속이니까, 비행기 속에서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비행기 속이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 안에서 내가 그곳에 있을 때는 다른 걱정을 내려놓는 것이 그 순간을 행복하게 지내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휴가에 가서 휴가에 만끽하고 휴가에 충실하고 그냥 그 순간을 내려놓고 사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첫째 일요일이고요. 갑진일입니다. 그죠? 푸른 용이 나타나는 그런 날이네요. 청용입니다. 쥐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소띠는 약간의 파살이 있으니까 시비구설 또 놀러가가 휴가 때 서로 좀 입 조심하시고요. 또 술 한잔 그거 하게 되면 할 말 안 할 말 막 나오잖아요. 또 이런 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자, 범띠는 오늘 명예의 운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네요. 토끼띠도 오늘 취업, 승진 뭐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자, 용띠는 용날을 맞으면 다가오는 사람 보이스피싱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 사기꾼이 버글버글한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사기꾼이 많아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참 이것도 나라의 어떤 망조가 아닐까. 우리가 수십 년간 참 이루기는 쉽지만 망하는 거는 정말 하루아침에 정말 뭐 계약 한번 잘못해버리고 어떤 성사 한번 잘해버리면 나라가 정말 이렇게 뭐 이래 쫄딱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징조로 올라, 환율은 지금부터 엄청나게 뛰고요. 여러 가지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달러를 보유한다든가 현금을 좀 많이 보유하는 것도 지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뱀띠는 오늘 문서운이죠. 오늘은 뭐 사고 팔고 하는 거요, 계약하는 게 이런 일이 성사가 이루어지고 수술 일이 잘 되겠습니다. 자, 말띠도 문서운이죠. 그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는 12구슬 다가오는 사람 구설수를 주의하시고 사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 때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영업도 금전은 또 잘 풀리겠네요. 닭띠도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개띠는 오늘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고 12구슬 주의하시고 교통사고 주의하시고요. 가다가 졸음쉼터에 좀 쉬었다 가는 그런 또 지혜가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자, 돼지는 오늘 원진살이죠. 그죠? 용하고 돼지가 만나면 서로 코가 닮았다 해서 꼴보기 싫어하는 거죠. 오늘 입 조심하시고 구설 주의하시고요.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아주 삼복대의 마지막 최고의 이 5분 주, 저번 주부터 뭐 세 주가 다음 주까지가 최고의 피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팔봉쌤도 다음 주 이제 금요일에 경기도 쪽으로 올라가는데요. 그렇습니다. 또 내려오는 분도 있고요. 여러 가지 그저 자식들 보러 가기도 하고 또 어떤 스케줄에 맞춰서 일을 하기도 하고요. 또 어머니 뭐 결혼 기념이나 생일이나 맞춰서 이래 또 같이 행사를 즐기시는 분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제도 많은 분이 댓글을 주셨고요. 또 이렇게 좋아요도 많이 눌러줬습니다. 왜냐하면 팔봉쌤이 좋아요해서 돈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요. 이 영상을 여러 사람이 볼 수 있는, 이 영상이 인기가 있구나. 댓글이 많고 좋아요가 많으면은 이 알고리즘이 그렇게 인식을 한대요. 이 양반께 인기가 있구나. 또 길게 들어주고 광고를 들어주면은 이 사람께 가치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여러 사람에게 전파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오늘 운세를 올리는 중에서는 아마 이렇게 하는 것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저는 뭐 대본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유일하게 자연과 사무실에 그냥 뭐 생각하는 내 대로 말씀드리고 살아온 대로 말씀드리고 경험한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냥 다락방처럼 안방처럼 어떤 집안 사람처럼 저는 그렇게 같이 지내고 싶고 그렇게 인연을 맺어가고 싶고 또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안 받는 사람 많겠죠. 아이고 서론이 너무 길다 뭐 그런 사람은 지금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 팔봉쌤 영상 그냥 아이고 이 모습이 그냥 좋아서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더 많이 보기 위해서는 좋아요와 댓글을 어제도 또 미화님도 주셨고요. 그렇습니까? 어제 지연님도 주셨고요. 물론 앵두님하고 또 이렇게 뭐 그죠? 이런 분들 애자님은 늘 주시고요. 그래서 점점 많이 주시는 분들 다 호명은 못하지만 또 감사하게 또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오늘 또 일요일 휴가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늘 굉장히 덥다고 오늘 밤 동해안에는 오늘 밤부터 비가 오가 내일 오전까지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 팔봉쌤입니다.